포르쉐 타이칸이 국내 공식 출시됐다. 이번에 출시된 타이칸 4S는 최대 530마력, 530PS, 390kW, 퍼포먼스 배터리와 571마력, 571PS, 420kW를 탑재한 두 개 배터리 용량으로 구성된다. 총 용량 79.2kW의 싱글 덱 퍼포먼스 배터리가 기본 사양으로 장착되며 총 용량 93.4kW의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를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다. 퍼포먼스 배터리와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를 탑재한 타이칸 4S의 두 모델 모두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가속하는데 단 4초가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250km/h다. 최대 충전 전력은 각각 225kW, 270kW이다. 국내 인증 기준 주행 가능 거리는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가 289km이며 퍼포먼스 배터리 모델은 현재 국내 인증이 진행 중이다. 포르쉐 타이칸은 기존 전기차에 탑재되는 일반적인 400볼트 대신 800볼트 전압 시스템을 최초로 적용했다. 도로 위 급속 충전 네트워크의 직류 에너지를 활용해 단 5분 충전으로 최대 100km까지 주행 가능하다. 최적 조건에서 최대 270kW 고출력으로 22분 30초 이내에 배터리 잔량 5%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다. 프론트 및 rear axle에 각각 전기 모터 1개가 장착돼 사륜 구동 시스템을 만든다. 주행 거리 및 연속적인 출력 모두 PSM, Permanently Excited Synchronous Machine에서 높은 효율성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점을 갖고 있다. 전기 모터, 변속기, 펄스 컨트롤 인버터는 각각 콤팩트한 드라이브 모듈과 결합되며 현행 시판 모델 중 가장 높은 출력 밀도, 패키지 공간 대비를 가졌다. 타이칸 섀시에는 중앙 네트워크화된 컨트롤 시스템이 사용된다. 통합형 포르쉐 4D 섀시 컨트롤은 모든 섀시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동기화한다. 혁신적인 섀시 시스템은 PASM, Porsche Active Suspension Management 전자식 댐퍼 컨트롤을 포함한 3챔버 기술의 adaptive 에어 서스펜션뿐 아니라 포르쉐 Torque Vectoring Plus, Porsche Torque Vectoring Plus, PTV Plus를 포함한 포르쉐 Dynamic Chassis Control Sports, Porsche Dynamic Chassis Control Sports, PDCC Sports, 전자기계식 roll stabilization 시스템을 모두 포함한다. 두 개의 전기 모터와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갖춘 사륜구동 제어 방식은 독특하다. 타이칸은 최대 265kW까지 가능한 에너지 회수 시스템 덕분에 일상생활 속 제동의 약 90%를 실제 브레이크 작동 없이 회생 제동만으로 가능하다. 포르쉐 디자인 DNA를 반영한 깔끔하고 순수한 디자인의 타이칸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린다. 전면은 윤곽이 뚜렷한 윙과 함께 더욱 넓고 평평해 보이고 실루엣은 후면 방향으로 경사진 스포티 roofline으로 더욱 강조된다. 측면 디자인 역시 미려하며 선이 매끈한 실내, 짧아진 rear C-pillar, 명확한 shoulder line과 함께 날렵하게 강조된 후면 디자인은 전형적인 포르쉐 디자인을 드러낸다. 후면에 길게 이어지는 light bar의 글래스 디자인, 포르쉐 레터링과 같은 혁신 요소도 있다. 0.29 CD 값의 탁월한 aerodynamic은 낮은 에너지 소비량과 장거리 주행에 기여한다. 명료한 구조와 완전히 새로운 아키텍처로 새로워진 콕핏 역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강조한다. 특히 대시보드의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한 독립된 곡선형 계기판은 운전자를 향해 집중되어 있으며 중앙의 10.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옵션 사양의 조수석 디스플레이는 블랙 패널 룩의 통합형 글래스 밴드와 결합됐다. 포르쉐는 타이칸을 통해 처음으로 가죽을 전혀 사용하지 않은 인테리어를 선보인다. 혁신적인 재활용 재료로 만든 인테리어는 전기 스포츠카의 지속 가능 콘셉트를 강조한다. Foot garage라는 개념은 뒷좌석 발밑 공간은 전형적인 스포츠카의 낮은 전고를 유지하면서도 편안한 뒷좌석을 제공한다. 주행 모드는 기본적으로 다른 포르쉐 모델 시리즈와 동일한 철학을 따르지만 순수 전기 드라이브의 최적화된 사용을 위해 특별한 설정을 지원한다. 레인지, 노멀, 스포츠 및 스포츠 플러스의 네 가지로 구성됐다. 개별 모드에서는 필요에 따라 개별 시스템 설정이 가능하다. 타이칸 4S 판매 가격은 부가세 포함 1억 1,460만 원이다. 타이칸 4S는 퍼포먼스 배터리가 기본 사양으로 장착되며 퍼포먼스 배터리 플러스는 옵션 선택 가능하다. 고객 인도는 12월 중순경 시작한다. 한편 포르쉐 코리아는 타이칸 국내 출시를 앞두고 지난 24일부터 사흘간 761마리의 홀로그램 말이 서울 전역을 누비는 홀로그램 artwork를 선보이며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761마리의 말은 타이칸의 어원인 활기 넘치는 젊은 말과 포르쉐 crest 중앙에 존재하는 말을 상징하며 타이칸 터보 S에 최고한 것이다. 영상은 금일 26일 포르쉐 코리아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다.